이렇게 달면 높이가 살짝 높잖아요. 또 아래쪽에다 거치하는 방법도 있어요.
안녕하세요. IT를 쉽게 알려드리는 IT리더 리더입니다. 오늘은 아주 제가 신박한 아이템을 가지고 왔습니다. 짜자자잔 짠! 자, 이게 뭘까요? 옷걸이 같기도 하고 <laughs> 이거는 거치대이거든요. 아이패드 거치대입니다. 근데 제가 해외 갈 때나 여행 갈 때 꼭 챙겨가는 그런 필수템이에요. 오늘은 이 제품의 매력을 저와 함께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집에서는 이걸 사용하지 않아요. 왜요? 안 이쁘거든요. 저는 가성비를 되게 중요시하면서도 좀 예쁜 제품을 좋아합니다. 그래서 집에서 사용하는 아이패드 거치대는 이런 거치대를 사용하고 있어요. 이게 저스트 모바일 거치대인데 요거에 대한 관심이 되게 많더라고요. 저는 이렇게 딱 책상 옆에 두고 여기에다가 아이패드를 딱 거치해 가지고 사용을 하고 있어요. 정말 예쁘게 생겼잖아요. 애플의 감성이 잘 녹아든 그런 거치대입니다. 하지만 여행 갈 때 이거 들고 다닐 수 없죠. 왜냐면은 알루미늄이고 휴대하기도 불편하잖아요. 그래서 여행 갈 때는 바로 요걸 사용합니다. 이거는 다이소에서 제가 2,000원에 구매한 제품이고요. 제가 이전에 한번 영상으로 보여드린 적이 있는데 요게 정말 저는 만족도가 높아서 제가 또 설명을 해드리는 거예요. 이게 어디서 좋냐면은 비행기 탈 때 정말 좋습니다. 이제 스크린이 있잖아요. 스크린에서 뭐 영화도 있고 뭐 드라마도 있고 한데 제가 보고 싶은 게 없다는 게 문제겠죠. 물론 뭐 여태까지 안 본 것들만 있으면은 그거 보면서 가도 되긴 하는데 저는 주로 이 아이패드를 이용해 가지고 그런 영상을 감상을 합니다. 왜냐면 넷플릭스에서 보던 그런 미드라든지 영화들이 있잖아요. 그걸 다운을 받아 가지고 넷플릭스 같은 거는 저장이 돼요. 그래서 인터넷이 안 되는 상황에서도 영화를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거를 항상 들고 봐야 되잖아요. 비행기 안에서는. 그럼 팔도 아파요. 제가 막 열 몇 시간씩 비행을 탔을 때 이것만 들고 볼 수도 없어요. 그때는 팔이 자유로워야 되잖아요. 그래서 요 거치대가 굉장히 유용하게 활용이 됩니다. 물론 모든 비행기에서 통할지는 모르겠는데 제가 지금까지 이용한 비행기에서는 거의 다 됐어요. 자, 이거를 장착하는 방식은 보시면은 이렇게 관절이 이렇게 세 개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공간이 좀 넓게 되어 있다, 이걸 넣어가지고 그런 각을 잡아주면 되고요. 그리고 이렇게 얇게 되어 있으면 하나만 넣어가지고 잡아줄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그 홈에 넣는 거예요.
여기에 홈이 딱 있어서요. 딱 꼽아주면은 안정된 거치를 할 수가 있어요. 이게 또 가볍고 아이패드 가볍고 여기가 또 부드러운 처리가 되어 있어서 흠집도 안 나고 아주 안전하게 거치를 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달면 높이가 살짝 높잖아요. 또 아래쪽에다 거치하는 방법도 있어요.
이렇게 해서 이런 식으로 각도를 조절을 하고 고정을 시키면 이렇게 나사를 통해서 고정을 시키고 싶으면은 이 부분을 돌려 가지고 꽉 잡아줄 수가 있습니다. 이게 각도 조절이 되기 때문에 자신이 원하는 각도에 맞춰서 이렇게 장착을 하고 사용할 수가 있어요. 제가 실제로 사용하는 모습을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거치를 했고요. 보세요. 제가 넷플릭스에서 미스터 션샤인을 담아왔어요. 각도를 잡고 이렇게 잡고 보고 싶은 컨텐츠를 선택을 합니다. 그러면 이렇게 비행기 안에서 나만의 모니터를 통해서 컨텐츠를 볼 수가 있습니다. 옆에서 보면은 이런 느낌, 네, 이런 느낌이에요. 안정된 거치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전혀 부담 없이 컨텐츠를 볼 수가 있습니다.
문제는 하나 있더라고요. 제가 이렇게 거치를 딱 해놓고 잠이 들죠. <laughs> 그래서 한 번도 비행 끝까지 뭘 본 적은 없는데 제가 보던 영상들을 계속 이어서 볼 수 있다는 점에서 저는 굉장히 매력적인 거치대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해외 나가서 뭐 업무를 볼 때도 이런 거치대는 휴대하기가 편하니까 딱 펼쳐놓고 여기다 세워놓고 그걸 뭐 영화 같은 것도 볼 수도 있고 뭐 자료 같은 것도 서브 모니터처럼 활용도 할 수 있고요. 그리고 이거는 버스에서도 활용이 가능하더라고요. 물론 뭐 잠깐 타고 내리는 그런 버스에서는 활용을 할 수가 없겠죠. 제가 최근에 공항버스 탔을 때 이용을 해봤거든요. 와, 딱 맞게 거치가 가능했습니다. 그래서 야, 이게 2,000원인데 정말 활용도가 좋구나. 그리고 휴대하기가 정말 편해요. 착 넣어가지고 탁 펼쳐서 사용하는 게 정말 편하고 좋았습니다. 이제 곧 아이패드 신형도 나오는데요. 아마 아이패드 거치대 많이 고민하실 거예요. 이 아이템도 참고해 두시고요. 여행 갔을 때 굉장히 매력적인 아이템이 될 수 있으니 여러분도 활용해 보시기 바랄게요. 이상 리더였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댓글 부탁드릴게요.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